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착한 목자다. 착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고 양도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러면 이리는 양들을 물어가고 양떼를 흩어버린다. 그는 삯꾼이어서 양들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이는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다. 그러나 나에게는 이 우리 안에 들지 않은 양들도 있다. 나는 그들도 데려와야 한다. 그들도 내 목소리를 알아듣고 마침내 한 목자 아래 한 양떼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내가 목숨을 내놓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다. 그렇게 하여 나는 목숨을 다시 얻는다. 아무도 나에게서 목숨을 빼앗지 못한다. 내가 스스로 그것을 내놓는 것이다. 나는 목숨을 내놓을 권한도 있고 그것을 다시 얻을 권한도 있다. 이것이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받은 명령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교회는 교회법에 따라서 사목자가 적어도 자기 관할 구역에 있는 공동체를 적어도 5년에 한 번은 사목적인 방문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공동체는 우리 춘천교구 신부님을 파견한 우리 교구 공동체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견진을 겸해서 사목 방문을 왔습니다. 우리 춘천교구에서 이 사목 방문이 2년이나 3년에 한 번 정도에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춘천교구의 교구장으로 부임한 지 이제 2년이 됐습니다. 2년을 보내면서 이제 이 공동체, 우리 춘천교구 공동체 중에 하나인 이곳 공동체를 방문하게 된 것 주님께 감사드리고, 또 이 미사를 통해서 이 공동체 여러분들 모두와 여러분들 가정이 주님 안에서 풍성한 은총으로 함께 하시고 여러분 모두가 영육으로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미사를 봉헌합니다. 또한 오늘 이 미사 중에 견진 성사를 받으시는 분들, 이분들에게도 성령의 은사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성소주일이면서 교황님께서 정하신 이민자의 날입니다. 바로 고향을 떠나서 타국에서 살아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특별히 전 교회가 기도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 저는 이 견진성사를 받는 분들을 위해서 성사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원래 교회가 성사를 집전할 때는 그 성사를 받기에 합당한지를 먼저 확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세례성사를 받을 때 세례성사를 받기에 합당한지 교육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합당한 교육을 받았다고 인정되기에 여러분들에게 성사를 줬습니다. 이렇게 성사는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니라 합당한 교육을 받고 사목자가 적절한 때, 필요한 때 그런 성사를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사는 그 자체로 하느님의 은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오늘 견진성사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미 필요한 교육을 본당신이 하셨습니다. 오랫동안 교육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부님의 그런 교육을 믿고 여러분들에게 세례를 줍니다. 견진성사를 드립니다. 전에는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아시겠지만 이런 그 견진성사를 받을 때 찰고를 받았습니다. 세례성사나 다른 성사를 받을 때 찰고를 받. 혹시 찰고를 아신 분들 찰고를 받으셔 아마 영세하신 지 오래된 분들은 주교님이 가서 견진 받기 전에 일일이 찰고를 하셨습니다. 아니면 판공성사 때도 성사기 때문에 신부님이 찰고를 하셨습니다. 시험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떨어지면은 성사를 받을 수가 없었어요. 제 어렸을 때 신부님이 와서 판공 때 성사를 보는데 제가 외워야 할 교리를 못 해갖고 찰고에 떨어져서 성사를 못 받았어요. 근데 어린 저만 못 받는 것이 아니라 저를 제대로 신앙교육을 못했다고 부모님이 성사를 못 받았어요. 그만큼 철저하게 부모들이 자녀에 대한 교육에 대한 책임을 물었고 또 성사를 받게 그런 충분한 교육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제가 오늘 찰고를 해야 되는데 시험을 봐야 되는데 자신 있습니까? 네. 네. 오늘 모처럼 제가 여기 처음 뵈면서 이 자리에서 시험을 본다고 하면서 떨어뜨리면 제가 온전히 돌아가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우리 신부님께서 들으니까 오랫동안 이 충분한 교육을 하셨으니까 또한 여러분들이 그런 교육이 좀 부족하더라도 이 성사에 대한 열망이 있으니까 그것을 보시고 그냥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무시험 전형으로 성사를 드립니다. 예, 여러분들 성사가 그러나 성사를 받기 위해서 이 견진성사가 무엇인지 다 교육을 받으셨겠지만 시험을 안 보는 대신에 다시 한번 제가, 왜냐하면 교리의 교육은 들어도 또 문을 나가면 다 잊어버리니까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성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견진성사를 안 받으신 분이나 또 이미 받으신 분도 견진교리에 대해서 잠깐 동안 이렇게 복습하고 넘어가는 게 낫죠. 시험 보는 것보다. 그렇죠? 네. 네, 여러분들이 이미 아까 성사 얘기했는데 성사는 하느님의 은총을 얘기합니다. 성사가 무엇이냐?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하느님의 은총을 성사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는 여러분들이 아신 대로 7가지의 성사가 있습니다. 세례, 또 고백, 성체, 오늘 여러분들 견진, 그리고 또 신품, 혼배, 병자, 이 7가지의 성사가 있는데 여기를 그냥 세례나 혼배나 무슨 견진하면 되는데 꼭 성사라는 말을 붙입니다. 세례성사, 견진성사, 성체성사, 고백성사. 왜 붙이느냐? 성사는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하느님의 은총입니다. 하느님의 은총이다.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하느님의 은총을 받았다고 하는데 혼자 떠드는 것이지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아요. 그러나 이제 여러분들이 받기로 한 이 견진성사와 이미 받은 성사들은 누가 뭐래도 확인된 하느님의 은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몇십 년 후에도 내가 옛날에 이런 하느님의 은총을 받았다 하면 교회에서 그걸 확인해주는 서류를 띄워줍니다. 세례성사는 어떻게 하느님의 은총이냐? 무엇으로 확인하느냐? 그게 하느님의 은총이 무엇으로 확인하느냐? 세례성사는 이미 여러분들이 받으신 대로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아주 커다란 축복이다. 하느님의 은총이다. 세례성사를 통해서 이제 그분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그분을 머리로 한 신비체의 일원이 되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은총이다. 하느님과 내가 이제 하나가 된다. 신비체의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엄청난 은총입니다. 이 은총은 무엇으로 확인되느냐? 하느님의 자녀가 된 것을 어떻게 확인되느냐? 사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마에 물로 씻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당신에게 세례를 줍니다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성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완성되는 거예요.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나고 또 그 표지로, 물로 씻는 표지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른 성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표지가 있고 이런 표지를 통해서 확인되는 하느님의 은총입니다. 왜 하느님의 은총이냐면 그거는 그분께서 직접 만드셨기 때문에. 인간이 만든 것이 있습니다. 그건 우린 준성사라고 그래요. 성사에 준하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십자를, 성물을, 방사를 맞고 이런 것들은 교회가, 하느님의 고난을 위임받은 교회가 우리 교우들에게 이 성사의 은총을 더 많이 알려주고 전해주기 위해서 교회가 만든 거예요. 하느님이 세우신 교회가 하느님의 이름으로 만든 거예요. 성사에 준한다 해서 준성사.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받는 이 견진성사를 포함한 다른 6개의 성사는 그분이 직접 세우신 거기 때문에 그 자체로 그것을 받기만 하면 하느님의 은총을 받는다. 세례성사는 그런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을 받는다. 또 여러분들이 자주 받는 성체성사, 그분과 하나가 되는 축성된 밀떡을 받아 마시면서 그분과 하나가 되는 은총을 입습니다.
그런 표지를 통해서 축성된 성체를 통해서 그것을 받아 모심으로써 그분과 하나 되는 은총, 고백성사예요. 여러분들이 세례성사를 받았지만 살면서 여러분들 개인적인 부족함 때문에 아니면 다른 이유로 하느님을 떠나 하느님을 등졌지만 다시 우리가 하느님께 용서를 청하고 하나가 되는 그러한 하느님과 화해하는 그런 은총이 고백성사입니다. 고백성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다시 하느님과 화해하는 은총을 입습니다. 그럼 고백성사의 표지는 무엇인가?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는가? 하느님과 화해가 되는 걸 무엇으로, 인간적으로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는가? 그것은 여러분들이 고백서에 들어갔을 때 죄를 고백하고는 할 때, 그러면 사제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죄를 사하는 사죄경을 염합니다. 보속을 드리고, 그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기도를 쭉 하면서 마지막으로 나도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당신의 죄를 사합니다. 그분께서 명하신 대로 그대로 그런 죄 사함의 권한을 행사한다는 얘기. 그 사제의 그 사죄권을 통해서, 사죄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아, 이제 하느님과 다시 화해가 됐다는 그런 기쁜 마음을 갖고 평화스럽게 고백서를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너무 급한 나머지 고백을 하고 신부님이 보속을 하면 다 끝났다 생각하고 그냥 나가요. 확인도 안 하고. 근데 신부님은 그러니까 그 사람을 다시 불러다가 앉힐 수도 없고 하니까 그냥 나가는 뒤통수에다 대고 확인표를, 죄사함의 그런 표지를 주는 겁니다. 이렇게 모든 성사가 이런 표지를 통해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제 견진성사를 받는 분들, 견진성사는 어떤 은총이 있느냐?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운 대로 성령 7인의 은사를 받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이제 하느님의 자녀로서 하느님의 용사가 되는, 신앙인으로서는 이제 성인이 되는, 하느님의 용사로서 새롭게 태어나는 그런 은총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견진성사를 받은 이들은 자기 신앙을 스스로 지킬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신앙까지도 보호해주고 지켜줘야 할 그런 의무를 갖습니다. 책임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다른 사람의 대부나 대모가 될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어떤 타율적인 신앙에서 자율적인 신앙인으로 스스로 자기 신앙을 지키고 그 신앙을 전파하는 그런 책임을 갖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강건한 신앙인으로서 태어나는 그런 은총을 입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많은 이야기를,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새로 태어나는 그런 기분으로 늘 주님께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주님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행하는 많은 기적을 직접 목격하고, 그리고 그때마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던 예수님의 제자들마저도 예수님께서 곤경에 처하니까, 위험에 처하니까 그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더군다나 가장 믿거라 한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인 베드로마저도 예수님이 보는 앞에서 나는 저 사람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배반했습니다. 도무지 우리가 상상할 수, 어떻게 그렇게 그분의 기적을 현장에서 체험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당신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던 어떻게 그 사람이 아무리 그렇지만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수 있는가? 그러나 인간의 나약함 때문에 결국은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더군다나 은전 30냥에 그 잘 나가던 예수님의 제자가 은전 30냥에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인간의 욕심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에 못 박아 죽으시니까 다른 모든 많은 제자들은 다 떠나버리고 이제 유다스를 뺀 11 제자만 남아서 얼굴이 잘 팔려서 자기네들도 나가다가 또 잡혀서 죽을지 모르니까 다락방에 숨어서 떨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신 그들에게 성령을 불어주셨습니다. 성령을 받아라. 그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여태까지 그 겁쟁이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돼서 성령의 은총에 충만해서 길거리에 뛰쳐나가서 여태까지 모른 채 하던 그 주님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들으십시오. 당신들이 십자가상에 못 박은 그분은 다름 아니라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분은 생전에 우리에게 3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했다. 부활하셔서 우리 가운데 계시다. 그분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고 믿지 못하는 사람은 구원받을 수 없다. 너무 강렬하게 확신에 찬 그들의 그 말씀을 듣고 감히 그들에게 데미지를 받고 감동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성령의 은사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태까지의 그런 비겁한 모습, 초라한 모습에서 하느님의 자녀로서 하느님을 증거하는 하느님의 용사가 되는 이제 오늘 견진을 받으신 분들은 바로 그런 은사를 입는 겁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많은 순교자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순교자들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정말 배운 것 별로 없는 무지랭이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관가에 끌려가서 고문을 당하고 배교하라는 얘기를 했을 때 배교를 안 할 뿐만 아니라 그 배운 거 없다고 사또가 무식하다고 그냥 함부로 대하면서 하늘의 원리, 부모보다 하느님을 더 믿어야 하는 이유 뭐 이런 걸 우습게 생각하면서 질문을 던졌는데 사또가 다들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조리 있게 이 세상 만물의 이치를 설명하는데 감복을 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만들은 얘기가 아니라 그런 그 가명에서 그 기록들이 올려서 이조 실록에 이렇게 남아있는 것. 그걸 보고 우리가 그 순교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런 어떤 사실을 보고 그 사실 때문에 순교자로 확인이 돼서 성인이 된 겁니다. 그 실록이 보면은 하나같이 올라온 내용들이 천주학장이가 되면 말 잘하는 귀신이 붙는다 라고 했어요. 그 말 잘하는 귀신이 바로 성령의 은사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너희들이 내 이름으로 박해를 받을 때 가서 무슨 말을 할까 걱정하지 말아라. 성령께서 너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신다 그랬어요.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지만 성령께서 성령께 원하면 그것이 이루어진다. 사실은 순교는 아무나 성령의 은사가 아니면 못합니다. 제자들마저도 인간적으로는 그거를 못했어요. 그래서 두려워서 예수님을 배반했어요. 팔아먹었어요. 그러나 성령을 받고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됐습니다. 성령의 은사. 여러분이나 저도 누가 옆에서 칼로 들이대면서 너 뭐 주교를 그만둘 거야? 뭐 죽을 거야 하면, 아, 주교를 그만두죠. 살아야지. 저도 아마 칼날 앞에서는 인간의 힘으로서는 그것을 내가 이겨낼 자신이 없습니다. 칼을 죽이지 않고 칼만 들이대도 그냥 오금이 저려서 말도 못할 겁니다. 그러나 성령께 기도하고 성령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어주신다. 이것이 성령의 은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세례성사를 통해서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났고 오늘 다시 한번 그런 성령의 은사를 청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안수와 도유를 통해서 성령 강림이, 성령의 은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은사가 은사로서 완성이 돼야 돼요. 생명의 말씀이 바로 여러분들 안에서 싹 터서 많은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런 은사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지만, 은사가 여러분들에게 내려지지만 아무 생각 없이 지나면은 그냥 길바닥에 떨어진 은사, 바위에 떨어져서 말라버리는 은사, 싹도 못하고 가시덤불에 떨어져서 그냥 싹이 좀 나오다가 시들어버리는 그런 씨앗, 그런 은사, 이것이 될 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바로 비옥한 토지에 떨어진 그런 성령의 은사가 되어야 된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이 자라고 풍성해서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런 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성령의 은사가 여러분들 안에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성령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겁니다. 그런 어떤 각오와 그런 어떤 노력과 희생이 없다면은 매년 치르는 행사처럼 그 사람들은 다시 또 견진받아야 되고 몇 번을 받아도 마찬가지.
오늘 받은 견진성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 안에서 새로운 각오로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한 희생과 노력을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을 알게 되고 하느님을 찬미하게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는 은사, 축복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견진성사를 받으신 분들, 주님의 은사 속에서 더욱 성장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또한 오늘 이들의 대부대모 되시는 분들에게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오늘 공동체 여러분들도 오늘 이루어지는 모든 성사와 미사의 은혜를 통해서 영육으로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